쇼미남이 가져왔다 꿀템 삼 종 오십팔 안전과 편안함을 모두 만족하는 제품들. 안녕하세요. 이 제품은 메가그립 MG-100 작업용 니트릴 장갑이에요. 요즘 농사일하면서 장갑이 필수인데 이 제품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가격도 저렴하고 십 켤레나 들어있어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요. 코팅이 두툼해서 손가락 다칠 걱정 없고 그립감도 대박이에요. 여름엔 땀 차는 게 문제인데 이 장갑은 흡수력이 좋아서 착용감도 편하답니다. 디자인도 세련돼서 주변에서 칭찬 많이 받았어요. 진짜 이 장갑을 써보니까 왜 사람들이 추천하는지 알겠더라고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도움돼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메가그립 손바닥 PU 코팅 장갑을 소개해드릴게요. 요즘 갯벌 체험이나 다양한 작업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. 이 장갑이 진짜 대박이에요. 가격도 착하고 이십 개 대량 구매라니 가성비가 말도 안 되죠. 손바닥에 넓게 코팅돼 있어서 미끄럼 방지 효과도 뛰어나고 통기성도 좋아서 여름에 사용하기 딱이에요. 사이즈는 L로 큰 편이지만 착용감은 정말 좋고 올풀림 방지 처리까지 되어 있어서 튼튼해요. 그리고 쓰리엠 장갑보다 저렴하면서 품질은 괜찮아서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입니다. 가정에서 잠깐 쓰기에도 좋고 현장에서 활용하기에도 완벽해요. 이 장갑 왜 난리 나는지 알겠더라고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터프빌트 투인원 무릎 보호대 TB-KP 백일을 소개할게요. 최근에 이걸 사용해봤는데 진짜 대박이에요. 이 보호대는 플라스틱 커버가 있어서 내구성이 정말 뛰어난데요. 특히 무릎이 아플 때 사용하면 훨씬 편하더라고요. 디자인도 괜찮고 크기도 적당해서 착용감이 좋아요. 그런데 여름엔 땀 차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. 그래도 사용하기 편하고 견고함이 마음에 드니 계속 재구매할 예정이에요. 무릎 보호대가 필요한 분들께 정말 추천합니다. 이 제품 왜 난리 났는지 알겠죠?